요게 분갈이 흙이시다. 예. 분갈이 흙은 요 우리 엑스플랜트하고 영주에서, 그죠? 예. 우암도에 저기 유튜브에서만 이제 발송이 되는 것이다. 그래, 분갈이 흙은 열한 가지가 들어가 있지 않니까? 열한 가지. 요래 보시면은 상토, 펄라이트, 마사, 강모래, 마이너스, 난석, 훈탄, 제올라이트, 그죠? 예. 제, 저곡토, 그죠? 녹소토, 에스라이트, 그죠? 요렇게 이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한 가지가 요렇게 들어가 있고, 열한 가지를 요래 이래 잡아 연게 요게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씩이. 근데 요 보면 그대로 남아있는 나가입니다. 그죠? 펄라이트, 난석, 그리고 제올라이트, 그죠? 예. 마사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강모래, 요런 거는 그대로 남아있고, 녹아갖고, 그죠? 영양분으로 이래 흡수가 되는 게 녹소토, 상토, 저곡토 해갖고, 그죠? 예. 산야초도 반이 긁고, 훈탄, 그죠? 에스라이트 요런 건 다 녹아갖고 영양분으로 이래 흡수가 되는 것이다. 그래갖고 요 보면 이래 알갱이처럼 이래 보이지만은 요게 알갱이 같은 게 이래 손으로 이래 만지면은 가루가 되잖니까. 가루가 돼갖고 녹아갖고 그렇게 이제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래 섞어 놨는 것도 이래 보면 요렇게 이래 되는데, 요거를 있잖니까 젖은 거는 요렇게 요래 요래 좀 딱 좀 딱 끓이면은 요렇게, 그죠? 예. 젖은 게 요게 이제 요 녹소토하고 이제 요런 게 이제 다 녹아갖고 그래 흡수가 되니디. 그렇게 이제 다육이가, 그죠? 요 심으면은 한 삼 개월만 지나보서 뽀송뽀송한 게 굉장히 이쁘게 그렇게 이제, 그죠? 예, 성장을 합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벌라이트 하고 이제 골고루 많이 섞어 놨잖니까. 그래, 그래, 이 열한 가지를 섞었는데, 그죠? 예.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만, 이만 오천 원인데, 요 택배비까지 요소 다 보내주니데. 예, 얼마나 좋을게, 그죠? 분갈이 흙 요거 끝내주는 것이다. 예, 끝내주고, 그래, 이제 아시면 됩니다. 진짜 끝내주니, 우리 대량으로 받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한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다. 예, 화분 이제 일 번부터 이래 찍으러 가시디. 요거는 아주 큰 왕왕왕 특대시다. 왕왕왕 특대. 높이가 십육이고 넓이가 이십일이나 되잖아. 이렇게 이십일. 왕왕왕 특대. 아주 큰 왕왕 특대. 이렇게 왕왕 특대. 요게 사만 원인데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한테 해갖고, 그죠? 할인에 할인 들어가갖고 만 팔천 원이시다. 예. 우리는 요거 이제 요거는 물레를 두 번 돌리는 것이다. 물레를 두 번. 그 자연적으로 이제 요렇게 한번 물레 돌려갖고 말라놨다가 소다를 요래 발라갖고 또 요거 다시 한번 또 이래 터주는 것이다. 그리고 요거는 천연유약이고, 예, 우리는 그죠? 예, 항상 여, 내가 이제 물레 돌려갖고 다 직접 만드는 거고, 그리고 우리는 천연유약을 씁니다. 천연유약. 그리고 숨 잘 쉬라고 천연 항아리 만드는 재질로 천연 잿물유약을 쓰고, 또 두 번째는 그죠? 예, 에, 직원들을 고용을 안 합니다. 왜? 직원들 하면은 월급이 많이 나가지 않니까. 월급 나가면 화분 가격이 팍팍 올라가 있겠네. 그죠? 우리 고객님들한테 싸게 줄라 그러면, 그죠? 인건비를 아껴야 되지 않니까. 그래갖고 내가 맨날 새벽에 일찍 나와갖고 한 개라도 더 만들어갖고 그렇게 이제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세 번째는 도매를 안 내니다. 도매를 내면은, 그죠? 예, 이 가격이, 그죠? 천차만별로 막 올라가니다. 사만 원, 오만 원까지 막 올라가요. 그래갖고 도매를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도매, 왕도매 가격으로 요렇게 이제 드리니까 이렇게 싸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다. 예, 요게 일 번이시대. 요 일 번 해갖고, 그죠? 예, 할인에 할인해 갖고, 그죠? 왕도매 가격으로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왕왕 특대를. 요게 이제 이 번이시다. 이 번. 이 번도 높이가 십, 넓이가 보면 십삼 점 오나 됩니다. 넓이가 십삼 점 오나 되고, 그죠? 예. 아주 큰 화분아 이렇게 십삼 점 오나 되고, 요거. 요것도, 그죠? 예. 요게 한 개, 저게 도매 내고 뭐 이래 하면은 많이 비싸지 않겠는데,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 바로 직거래로 해갖고 왕왕, 그죠? 도매 가격으로 해갖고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삼 번이시다. 삼 번도 높이가 십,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일 점 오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모양을 요래 내놨잖아요. 이렇게 모양 내고 요가 쏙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십일 점 오 원래 나오는데, 이것도 아주 큰 화분 이렇게, 그죠? 아주 큰 화분이고, 요렇게 아주 큰, 예, 요게 소자보다 훨씬 더 크고 중자보다도 약간 더 큰 그런 화분이시다. 요게 이제, 그죠? 요것도, 그죠? 육천 원에 드립니다. 육천 원. 요것도, 그죠? 예, 보시면 요거 높이가, 그죠? 예, 십, 넓이가요 보시면은 십삼 점 오 이렇게, 그죠? 예, 십삼 점 오, 그죠? 이렇게 사이즈가 요렇게 요래 돼 있습니다. 예, 십삼 점 오. 예, 그리고 요것도, 그죠? 예, 만 오천 원인데 할인에 할인해 갖고 왕왕특, 왕왕도매 가격으로 해갖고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 트윈분은 아주 고급 화분이시다. 두 번 물레 돌려야 되는 거. 높이가 요것도 십 점 오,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사 되잖아요. 십사. 넓이가 십사 되고, 그죠? 예. 요렇게 아주 큰 화분이시죠. 넓이가 십사인데 여기는 또 십삼 적은 아니다. 요렇게 이제 요것도 할인에 할인해 갖고 육천 원이시다.
이거는 아주 큰 대자 시대. 예, 높이가 십삼, 넓이가 무려 십칠 나이게 십칠. 아주 큰 대자 화분. 예, 큰 대자 화분이고, 예, 요 트인분 아주 작품으로 이렇게, 그죠? 잘 트인분을 잘 터져나왔잖아요, 그죠? 요것도, 그죠? 예, 할인에 할인 들어가 갖고, 그죠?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에 이만 오천 원짜리를 할인에 할인 들어가서 만 원. 어, 다 내가 직접 만들어 갖고 도매 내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니까. 그리고 도매를 안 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지, 그 마음을 꼭 알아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높이가 십이 점 오, 넓이가 십칠이 넘지 않니까. 넓이가 십칠이 넘어요. 넓이가 십칠이 넘고요. 좀 봐도 이래 엄청나게 큰 화분, 대자 화분 아이켜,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할인에 할인 들어가고, 그죠? 예, 왕, 왕도매 가격으로 이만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에. 요것도 아주 큰 대자 화분이시디 높이가 십삼이고 넓이가 보면 십육이잖니까, 그죠? 예, 넓이 십육. 요거는 요 모양을 요래 이쁘게 요래 내놨잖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내놨고, 겁도 이래 쑥 들어가고, 이렇게 많이 큰 대자 화분, 아주 큰, 아주 큰 대자 화분 아이켜. 요것도, 그죠? 예, 할인에 할인 들어가고 만 원에 드립니다. 이것도 아주 큰 대자 화분이시대 높이가 십삼, 넓이가 십칠, 그죠? 예. 좀 겁들이 나고 보이는데 아주, 그죠? 예. 넓고 크잖니까. 이거, 이거도, 그죠? 예. 이거, 하, 이게 도매 가격에서 왕도매 가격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직접 다 만들라고 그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중고 화분보다도 훨씬 더 싸이다. 예. 이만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 주면 중고보다, 중고 화분보다 더 싸잖니까, 그죠? 예. 예, 요, 요래 이제 요, 요게 이제 구버이시다. 요 내가 직접 만들어 갖고 도매, 도매, 도매 가격보다 더 왕도매 가격으로 드리니까 중고 화분보다 더 싼 것이다. 예. 아주 싸게 요 만 원에 드립니다. 이것도 아주 큰 대자 화분시대 높이가 십이 점 오, 넓이가 요 십칠 이래 되자니까 아주 큰 대자 화분. 예. 좀 겁도 이래 넣어놨고 보여주는데 이래, 이야, 참 진짜 예술로 크이다. 크고 잘 터잡니다. 예, 요것도 할인에 할인 들어갖고 만 원에 드리니디. 이건 아주 큰, 그죠? 예, 대자분 아이켜 높이가 이십이나 됩니다. 높이가 이십이나 되고 넓이가 보시면은, 예, 십, 십이 점 오나 되니까 넓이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그죠? 이십 쭉쭉 늘어나는 거 그런 거 심으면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예, 요것도 할인에 할인 들어가갖고, 그죠? 예, 만 원에 드립니다.
이것도 롱분이시대. 롱분 높이가 그죠? 십육 점 오나 되잖니까. 넓이가 그죠? 넓이가 보면 십 점 오 이래 되잖니까. 예. 요것도 그죠? 아주 큰 화분 아이게. 예. 요것도 그죠? 할인에 할인 들어가갖고 육천 원에 드립니다. 시키실 때 트 십삼 번 이래 해주셔야 되니디. 십사 번도 보면 아주 큰 왕왕특대, 높이가 십오 점 오, 넓이가 이십일 이래 되잖게. 이십일, 그죠? 좀 겁들이 나고 보여주지 않게 엄청나게 크죠, 그죠? 엄청나게 큰 화분을, 그죠? 그죠? 사만 원인데 할인에 할인 들어가고 만 팔천 원 해드립니다. 이것도 아주 큰 왕왕특대, 예, 높이가요, 그죠? 십육, 넓이가 그죠? 예, 이십, 십구 이래 되잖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이, 이게, 이게 아주 큰 왕왕왕 특대, 그죠? 예, 높은 거 아이켜. 이십팔 센티미터 아이켜. 이십팔 센티미터. 이십팔 센티미터고 넓이가요 보시면은 예, 십삼 센티미터나 됩니다. 넓이가 십삼 센티미터. 넓이 십삼에 높이 이십삼. 이야, 엄청나게 크잖니까, 그죠? 이, 이, 어, 이 넓이가, 높이가 이십팔에, 그죠? 예, 넓이가 십삼. 예, 높이가 이십팔에 넓이가 십삼에 갖고 요것도 그죠? 예, 사만 원인데 만 팔천 원에 드리니디. 요것도 아주 큰 왕왕특대 이렇게 왕왕특대 높이가 십오가 넘고 넓이가 이십일이시다. 이십일. 엄청나게 큰 왕왕특대, 왕왕특대 화분 이렇게 해갖고 트임분이래입니다. 예. 요것도 그죠? 할인에 할인 들어가갖고 그죠? 예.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아주 큰 왕왕특대, 이렇게 왕왕특대 높이가 십오, 또 넓이가 보시면 이십일이는 이십일이시다. 넓이가 이십일. 아주 큰 왕왕특대, 예, 아주 큰 왕왕특대 요래갖고 요것도 그죠? 예, 사만 원인데 만 팔천 원에 드리니디. 시키실 때 트 십팔 번 이래 해주셔야 되니디. 오늘도 이래 그죠? 영상을 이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보시디. 요거는 그죠? 사각 화분인데, 예, 주물럭 화분 아이껴 주물 딱 주물 딱 그래갖고 만든 거 아이껴. 요게 높이가 그죠? 예, 구 점 오에 넓이가 요게 그죠? 예, 십일이시다. 넓이가 십일, 예, 구 점 오에 십일. 겉들이 너무 그죠? 쑥 들어가갖고 이렇게 많이 납니다. 많이 남고 요거는 요래갖고 세트로 요래 하면 더 이쁘이대. 세트로 요래 하면 이쁘고, 야, 우리는 내가 이제 요걸 이래 얘기를 해주는데, 어, 저기 직원을 안 구합니다. 그리고 우리 식구들끼리 하잖니까. 예, 우리 삼촌, 형님, 내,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마누라 또 아들 해갖고 전부 식구들끼리 합니다. 그래갖고 요거를, 그죠? 예, 나도 돈 주고 띄울라고 뭐 이걸 한 개 육천 원에 띄갖고 와갖고 그래 팔아야 되는데, 그죠? 내가 직접 다 만들어 갖고 그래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 예, 만 오천 원짜리를, 그죠? 내가 직접 만들어 갖고 저렴하게 왕왕 도매가로 육천 원에 드리니디. 예, 요게 이백일 번이시디. 이백이 번도요 주물럭 화분인데 요렇게, 그죠? 예, 이쁘게 다 하려면 꽃을 골고루 다섯 가지를 하려면 다섯 개를 세트로 시키면 좋이다. 그리고 요거는 요래 이제 돼 있는데 높이가 여기 보면 구 점 오에다가 넓이가 팔 점 오에서 구 정도 되잖니까. 예. 그래갖고 종이컵도 이래 나눴잖니까. 그죠? 요렇게 해놨는데 요것도, 그죠? 내가 직접 이거 다 만들어 갖고, 그죠? 만 이천 원짜리를 내가 직접 만들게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주 저렴하게 요거 오천 원에 드리니디. 요것도 이쁘게 놓으시려고 뭐 세트로 이래 다섯 개 하시면 좋이다. 예. 그리고 요것도 이제 보면 높이가 십, 넓이가 예, 십일 이래 되는데 이것도 주물럭 화분이시디. 요것도 내가 직접 만들어 갖고 요게 한 개 원래 만 오천 원짜리인데, 그죠? 예, 우리 고객님들한테 내가 직접 만들었다고, 예, 왕왕 도매가로 해서 요게, 그죠? 이백삼 번 해갖고 육천 원에 드리니다. 육천 원에. 요것도 이제 이래 세트로 하면 좋아요. 세트로 하면 좋은데, 그죠? 요게, 그죠? 예. 세트로 놓으면 이쁘지 뭐, 그죠? 예, 이뻐. 예. 그런데 요거를, 그죠? 예. 또 요것도 이제 내가 직접 다 만들어 갖고, 그죠? 우리 고객님들한테 저렴하게 드리지 않니까. 여기 높이가 십이고 넓이가 십사나 됩니다. 십사나 되는데 이만 원짜리야. 이렇게 이만 원짜리를 내가 직접 다 만들고 했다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주 저렴하게, 그죠? 예, 팔천 원에 드립니다. 그 마음을 이래 알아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요게 이백사 번이시디. 요것도 주물럭 사각이시더. 예, 보면 이렇게 이제 이쁘게 꽃이 있는데 요거는 대자래요. 대자. 높이가 십이, 넓이가 십삼이시다. 넓이가 십삼이고 직경도 이래 보면 십칠이나 되잖아요. 근데 이 큰 이제 사각 대자를, 그죠? 한 개 요게 삼만 원짜리야. 이게 한 개 삼만 원짜리를 우리 고객님들한테 내가 직접 다 손수 만들어 갖고 아주 저렴하게 요거, 그죠? 예, 만 삼천 원에 왕왕 도매가로 드리니다. 요게 이백오 번이시다. 이거는 아주 큰, 그죠? 예, 사각 특대 화분이시대. 대자보다 더 큰 특대 화분. 높이가, 그죠? 예, 십삼 점 오에다가 넓이가 요 보시면은요 십사 점 오나 되지. 십사 점 오. 예. 십사 점 오나 되고 종이컵들이 넣지만 아주 큰, 예, 특대화분. 요것도 원래 한 개 여기 사만 원인데 우리 고 내가 직접 다 만든 거 있죠. 예, 다 내가 손수 일일이 요걸 한 개 한 개 다 붙여갖고 만드는데 공이 엄청 많이 가니디. 예, 그런 거를 이제 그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생활 이쁘게 하시라고 내가 그죠요 이백육 번 해갖고 그죠, 예, 사만 원짜리를 그죠, 예, 왕, 왕도매 가격으로 해갖고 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대박이시다, 그죠? 요 이백칠 번도 보면 장미를 요 한 개 한 개 다 붙였잖아요. 언제 이거 코끼리 다리 해갖고 해잖았지. 큰 거 이렇게 그죠? 대자인데 이것도 높이가 벌써 십삼에다가 그죠? 예. 넓이가 요 보실, 보실라 이렇게 넓이가 십구나 되잖아요. 십구. 이렇게 큰 화분을 그죠? 내가 요거 하루에 많이 만들어 봐야 열 몇 개밖에 못 만들지 않니까요. 이 크루 멋있는 화분을 그죠? 예. 사만 원인데 내가 직접 다 만들었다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왕왕도매 가격으로 해갖고 만 팔천 원에 드리니디. 이것도 내가 새알 말듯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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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요거 한 개 한 개 다 붙이니다. 예, 다 붙이는 건데 아주 공이 많이 가는 거 있죠. 높이도 이제 십일이고 이거는 대자분 큰 것이디. 큰 거, 큰 거, 큰 대자분 이래. 예, 넓이도 이래 한번 볼라 이게 넓이, 넓이도 요 십, 십육 점 오에서 십칠이나 되잖아요. 십육 점 오에서 십칠이나 되는데 종이컵들이 넣어볼게 이만 원 하나 있죠. 그죠? 이만 원 화분인데 이게 원래 이것도 원래 사만 원 가는 것이다. 사만 원. 근데 내가 직접 다 만들고 했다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생활 이쁘게 하시라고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리니데. 이거는 물레 작품 화분 이렇게 물레 두 번 요래 돌려갖고 요를 이제 요래 이제 붙였잖아요. 이렇게 요 보실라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지 않니까. 그죠? 희한하죠, 그죠? 예. 멋지게 돼 있지 않니까. 요것도 이래 높이가 이래 보시다 높이가 십사에다가 넓이도 많이 넓이 돼 대자 십이. 예. 큰 대자래, 큰 대자. 넓이도 십팔 점 오, 십구가, 십구나 되잖니까. 이렇게 이제 작품 화분을 그죠? 원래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 내가 직접 손수 한 개 한 개 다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잘 키우시라고 요거 이만 원 해드립니다. 이백구 번이시다. 이백십 번도 아주 큰 대자시대. 높이가 십일이고 넓이가 그죠요? 보시다. 넓이도 십팔이나 되지 않게 엄청나게 큰 대자 화분이시다. 요것도 이제 요래 요게 한 개 사만 원짜리야. 이렇게 사만 원인데 내가 직접 다 손수 일일이 요거 한 개 한 개 붙이고 내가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그죠? 다육이 이쁘게 이제 그죠? 요, 요 심으시라고 요거 만 팔천 원 됩니다. 요거 만 팔천 원. 이백십 번이시디.
요거는 이백십일 번인데 요 꽃을 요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게 요런 거는 세트로 요렇게 다섯 개씩 요래 묶어 갖고 사는 게 더 훨씬 더 이쁘이다. 예. 그리고 요것도 이제 요 보시면은 높이가 구에 넓이가 십이야. 이렇게 요거는 주물럭 화분이시대. 손으로 주물딱 주물딱 그래 갖고 만드는 거 있죠. 벌써 사이즈도 이렇게 좋잖니까. 요것도 원래 한 개 요게 만 오천 원짜리인데 내가 직접 다 손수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그죠, 이쁘고 그죠, 예, 이쁘게 요래 심으시라고 요거 육천 원 해드립니다. 육천 원에 와 끝내주잖니까. 요거는 롱분이래요. 롱분, 롱분인데 요것도 높이가 보면 십이 점 오나 되잖니까. 넓이도 보면 십일이나 됩니다. 이렇게 참 롱분, 그죠? 큰 롱분, 예. 좀 겁 보이지, 그죠? 예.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 잘, 그죠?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이만 원짜리인데 내가 할인에 할인 왕왕 도매가로 해갖고 요거 이백십이 번 해갖고 팔천 원 해드립니다. 요거는 이백십삼 번인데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십에다가 넓이가 십삼이나 되잖아요. 이것도 중, 중품 화분이지, 그죠? 중품 화분. 이렇게 크잖니까요. 다육이 이쁜 거, 그죠요? 창, 창 같은 거 이쁜 거 심으시고, 나머지는 이제 합식해서 심어도 되고, 그러이다. 예. 요런 것도 내가 이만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그죠? 이쁘게 심으시라고 요거 팔천 원 해드리니데. 요거는 주물럭 사각이시다. 주물럭 사각, 주물럭 사각인데 높이가 구에 또 넓이가 요 보시면 십 점 오나 되잖니까. 십 점 오, 그죠? 십 점 오래도 사각이면은 엄청나게 큰, 큰 것이더야. 작은 건 아니시대. 요것도 우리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만 육천 원짜리를 요거 칠천 원 드립니다. 이백십사 번이시대. 요거는 이제 중품 화분이시다. 요 장미 내가 요거 한 개 한 개 요거 이제 일일이 새알 말듯이 하고 다 붙이는 것이대. 공이 엄청 들어가는 것이대. 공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높이도 십일이고 넓이도 십오나 되잖아요. 이 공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 이게 원래 가격으로 하면 삼만 원 가는 거 아니죠? 삼만 원 가는 건데 내가 직접 다 물레 돌리고 내가 직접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요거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예, 이백십오 번이시다. 이거는 대자 화분이시대. 대자 높이가 십삼이고 넓이도 보면은 십오가 넘잖니까. 그리고 요거는, 그죠? 요거는 배가 요래 볼똑우리하게 이쁘게 잘 티나와갖고 굉장히 이쁘게 몸매가 잘 빠집니다. 예, 요것도 내가 직접 다 만들어갖고 사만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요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이백십육 번이시다. 이백십육 번.
요것도 이제 요 중자 시대 요거 이백십칠 번, 예, 요것도 높이가 그죠? 예. 그죠? 예, 구 점 오에 넓이가 십육이나 되잖니까 십육, 그죠? 요것도 좀 걷어 넣어도 이래 많이 납니다. 근데 요것도 그죠? 원래 삼만 원인데 내가 직접 다 만들고 물레 돌리고 꽃 붙이고 발 붙이고 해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그죠? 예, 취미생활 하시라고 요거 그죠? 예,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코끼리 다리지, 그죠? 코끼리 다리인데 높이가 그죠? 십일이고 넓이도 요 보시면 십육 점 오, 십칠 이래 되잖니까, 그죠? 요것도 이제 삼만 원짜리야, 이렇게 삼만 원짜리, 예, 삼만 원짜리인데 요거 내가 이쁘게 요거 장미 요 한 개 한 개 다 붙여 갖고 우리 고객님들 취미생활 다육이 그죠? 이쁘게 취미생활 하시라고 요거 삼만 원짜리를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백십팔 번시디. 요게 이백십구 번이시다. 십구 번인데 이건 대자 시대, 대자 큰 거. 예, 높이가 십일 점 오에 넓이가 요 십칠이나 돼요. 십칠. 엄청나게 크죠, 그죠? 예, 엄청나게 크다. 예. 엄청나게 큰 화분을 이거를 그죠? 예, 한 개 사만 원짜리를 우리 고객님 다육이 이쁘게 식재해 갖고 취미생활 예쁘게 하시라고 요거 그죠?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직사각이시대, 직사각, 직사각인데 높이가 그죠? 예, 칠 점 오 아이켜. 그리고 길이가 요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나 되고 직경도 이래 보시면은 구가 넘습니다. 예, 구 센티미터가 넘고. 그런데 요거도 그죠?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직사각, 그죠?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 그죠? 다육이 생활 이쁘게 하시라고 이만 원짜리를 그죠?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이백이십 번이시다. 요거는 주물럭 사각, 예, 주물럭 사각 대자 씨디 높이가 십일 점 오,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이 점 오나 되잖니까. 근데 요거를 그죠? 우리 고객님들한테 삼만 원이래. 이게 삼만 원, 삼만 원인데 내가 직접 다 손수 일일이 다 만들어 갖고 아주 공들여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그죠요? 심으시라고 요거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백이십일 번이시다. 요 이백이십이 번은 그죠? 대자보다 더 큰 거, 그죠? 예, 중특대, 중특대인데 십사 고 넓이가 십팔이나 되잖니까, 그죠? 예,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래갖고 사이즈가 막 이만하잖니까, 예, 이만한 거를 그죠? 이것도 우리 그죠? 고객님들 다육이 그죠? 예, 이쁘게 심으시라고 요거 그죠? 육만 원짜리를 이만 오천 원에 고래 드리니디. 요거는 주물럭 화분이시다. 주물럭 화분 높이가 요거 보소. 예, 십, 높이가 구 점 오나 되고 넓이가 십육이나 되잖니까. 근데 주물럭 화분인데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 이래 사이즈 이만한 거를 그죠? 예, 이쁘게 잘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내가 직접 이래 다 손수 그죠? 예, 공들여 갖고 한 개 한 개 공들여 만들어 갖고 요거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그 마음을 이래 알아봐 주시면 고맙겠니디.
요것도 아주 큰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십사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칠 점 오, 십팔 되잖니까, 그죠? 십팔 되고 종이컵도 이렇게 나와갖고 보여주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크잖니까, 그죠? 요것도 그죠? 요게 한 개 원래 그죠? 사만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 다육이 취미생활 이쁘게 하시라고 요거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백이십사 번시디. 요거는 주물럭 화분인데 높이가 그죠요? 십일 점 오에 넓이가 이십이 넘습니다. 넓이가 이십이 넘어요. 이십이 넘고 그죠? 요것도 원래 가격은 요게 그죠? 사만 오천 원 이렇게 사만 오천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잘 키우시라고 요거 그죠? 이백이십오 번이시다. 예, 이백이십오 번, 이백이십오 번 해갖고 요렇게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이백이십육 번인데 높이를 보소. 높이가 그죠? 예, 구 점 오, 넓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 넓이가 요 그죠? 예, 십, 넓이가 팔 점 오 이렇게 그죠? 요것도 한 개 요게 요래 만 이천 원짜리야. 이렇게 만 이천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그죠? 예, 예, 취미생활 하시라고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오천 원. 요게 이제 이백이십육 번인데 요것도 높이가 십, 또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일에 되잖니까. 십일에 되는데 겁도 이래 나와갖고 보여주잖니까. 요것도 한 개 만 이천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오천 원에 드린다. 오천 원 이백이십칠 번이시다. 요것도 그죠? 작품 아이켜 물레 두 번 돌린 거, 물레 두 번 돌린 거 이래 볼라 이켜 밑에 이래 돼 있고 위에도 이래 돼 있잖니까 멋지잖니까, 그죠? 요것도 그죠? 높이가 요게 그죠? 요게 십일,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오가 넘잖니까. 근데 요것도 그죠? 우리 고객님들 요 다육이 이쁘게 그죠? 그렇게 취미생활 하시라고 내가 직접 다 손수 일일이 요거 장미 한 개 한 개 붙였는 건데 그걸 공을 들여 갖고 그죠? 아주 이쁘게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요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중특대 아이게 중특대. 요거는 아주 큰 그죠? 아주 큰 특대화분이시다. 특대화분. 높이가 요게 십사 이렇게 그죠? 이십사, 높이가 이십사, 넓이가 십사 이래 됩니다. 저 종이컵도 놔볼게요. 컵이 놔보면 이렇게 이 밑에 여어 있잖아요. 굉장히 큰, 그죠? 굉장히 큰 화분이시다. 굉장히 큰 화분인데 요것도 원래 한 개 칠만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이백이십구 번 해갖고 삼만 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아주 큰 특대화분 이렇게 아주 큰 특대화분 높이가 이래 보면 야 벌써 이십삼이나 되잖아요. 이렇게 이십삼, 넓이도요 십육이나 됩니다. 십육. 예, 엄청나게 큰 왕왕 특대화분 아이케 그죠? 요것도 한 개 칠만 원인데 요 우리 고객님들 다육이 이쁘게 키우시라고 요거 삼만 원에 드립니다. 예, 장미꽃 숫자도 보소 그죠? 예, 요렇게 이제 드렸고 그죠? 예, 오늘 또 이래 영상을 다 찍었니다. 예, 아이고 고생했니다. 예, 고생하셨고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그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또 다음에 보시대.